여름철 필수 제빙기 3종 집에서 편하게 얼음 만들어주는 제빙기. 쿠쿠 제빙기 포터블로 언제 어디서나 신선한 얼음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캠핑을 가거나 주방에서 손님을 맞이할 때 얼음이 떨어져 곤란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 제품만 있으면 그런 걱정은 이제 그만하셔도 됩니다. 간단한 설치와 쉬운 사용법으로 누구나 손쉽게 얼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시원한 음료가 필수인데요. 쿠쿠 제빙기는 빠른 제빙 속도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캠핑 중에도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제는 언제라도 시원함을 만끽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쿠쿠 제빙기로 모든 순간을 신선하게 만들어 보세요. 주코 다용도 급속 제빙기 15kg는 얼음이 필요한 순간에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 손님이 갑작스럽게 찾아와도 당황하지 않도록 이 제빙기가 단 6, 8분 만에 얼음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도착하기 전에 충분히 준비할 수 있죠. 불시에 얼음이 필요할 때 든든하게 도움이 되는 친구랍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의 후기를 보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기시는 분들이 커피 머신과 함께 사용하여 매우 만족했다고 하더라고요. 한겨울에도 찬 음료를 선호하시는 분들께서 아이들이 얼음을 많이 사용할 때도 문제없이 사용했다고 하니 언제나 준비된 상태로 지낼 수 있답니다. 이제 주코 제빙기와 함께라면 찬 음료를 즐기며 손님 맞이를 걱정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캠핑장에서 시원한 음료를 마시고 싶으신가요? 얼음이 없어 아쉬웠던 기억이 있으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트루리빙 쏘 쿨 아이스메이커 제빙기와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든 신선한 얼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빙기는 단 70분 만에 9개의 얼음을 만들어내며 실내외 어떤 환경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 빠르게 시원한 음료를 즐기고 싶다면 바로 이 제품이 답입니다. 사용자들은 급속 제빙 기능 덕분에 캠핑장에서 신속하게 시원함을 누릴 수 있었다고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사용법이 쉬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금세 익혀 실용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번 여름은 트루리빙 쏘 쿨 아이스메이커와 함께 더욱 시원하게 보내세요.